오늘도 일어나자마자 눈바디 먼저 체크하고 300g 빠졌네요. 아침 스트레칭하고 공복 염량탕 마시고 공복 유산균은 필수. 공복 유산소 40분 아침 식단 타임. 며칠 운동 강도가 더 올라가면서 혼자 할 때도 레슨 할 때만큼 강도를 따라가도록 쉬는 틈 없이 하고 중량도 더 올리려고 연습하고 미친듯이 해서 그런지 교감신경이 너무 활발해진 탓인가 잠도 잘 안 오고 자꾸 자주 깨네요.
주, 고, 지, 가,
완박. 점심 식단 타임. 그래도 그만큼 잘 따라하고 있다는 거니까 다행이죠. 다음 주부터는 저녁 PT 때문에 지금보다 더 자주 오전에 웨이트를 가야 할 것 같아요.
죠, 지,
오전에 하면 저녁에 좀 시간이 약간 생겨서 낫긴 한데 1분 1초를 계산해서 움직여야 해서 매일 오전에 가기 힘이 드네요.
제, 네,
완박. 학원 출근하고 이런저런 식단 타임. 학원 원장님이 좋게 봐주셔서 아르바이트 말고 선생님으로 스카우트 제의를 해주셔서 시간만 맞으면 하겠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아르바이트 인, 시간, 요,
잘하면 진짜로 취업할 것 같네요. 또 자존감 살짝 올라가 버려.
요, 마,
되면 조금 더 바쁘긴 하겠지만 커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완박. 오늘도 영양제는 필수. 오늘도 화이팅. 어깨 3두 완료. 루틴 이렇게 했어요. 끝나고 유산소 40분 하고 마무리 스트레칭까지 저녁 식단 타임. 고구마는 원래도 맛있었지만 오늘 고구마 진짜 존맛탱. 덤벨 프레스를 레슨 받을 때 보조 받아서 12kg 했었는데 오늘 혼자 성공해서 아주 기쁜 상태.
대, 네, 대,
다만 얼굴 터질 뻔했다는 것은 안 비밀. 계속 야금야금 올리자. 화이팅 완박.